안녕하세요. 찾아오는 시스템 PM 사업을 하고 있는 효라입니다. 제가 PM 사업을 진행한 지도 6년이 넘어가고 있고요. 네트워크 사업은 저도 이제 PM이 처음이에요. 처음 시작할 때 저희 스폰서님께서 돈을 버는 일은 너무 쉽다. <laughs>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때는 저도 다단계에 대한 신뢰가 없었기 때문에 제 속으로는 아, 이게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면 뻥튀기가 조금 과하네. 예, 그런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항상 그 말을 할 때는 제가 부정적이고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던 그 제 모습이 또 떠오르고요. 그런데 제 멘토이신 리더분이 너무너무 쉽게 그 몇 배까지, 그 수입의 몇 배까지 이뤄내는 걸 보면서 야, 이게 뭐지? 일단 믿어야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확신이 생겨야, 믿어져야 그 다음 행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저 일이 될까 말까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면 사실 될 일도 안 되는 거잖아요. 진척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부터 이 다단계라는 이 편견을 지우지도 못했고 돈이 진짜 되겠어? 라는 그런 의심을 항상 가지고 있는데, 그쵸? 그런 나의 에너지가 제가 전달하는 상대방한테도 고스란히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생각, 언어, 행동 이 모든 게 시스템에 의해서 또 스폰서의 그죠? 그런 역량에 의해서 조금씩 바뀌어가면서 저한테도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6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즐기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사업을 하면서 소비자와 파트너들과 소통을 하면서 사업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면서 잘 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만나고요. 잘 되지 않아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네트워크 사업이 많잖아요. 이것 저것 하고, 그죠? <laughs> 그래서 네트워크 사업은 역시 안 되는 건가? 내가 해봤는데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지금 이분이 거의 8년, 9년 오래 하셨지만 소득은 또 별로 없으신 분도 계시거든요. 이분이 굉장히 베테랑이세요. 타사기는 하지만 베테랑이시긴 하지만 유지하는 게 이제 만만치 않아 보였어요. 그래서 파트너 관리도 해야 되고 나의 품위 유지비도 필요하고, 근데 너무 깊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또 관계적인 거에서 그만둘 수도 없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이제 우울증 약을 몰래 드시고 계실 정도로 좀 힘들어하는 것도 제가 봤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일정 그 직급을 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돈을 좀 많이 벌면은 월천댁 이렇게 이야기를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유지를 하는 월천댁인 건지 가끔 받는 수입의 크기가 그죠? 수입의 크기가 그거인 건지 그것도 아니면 처음 그 옛날 내가 잘 나갈 때 몇 번 받아봤던 수입인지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1,000만 원이 아니더라도 안정적인 수입이 적절히 유지가 될 때 사업을, 그죠? 이 네트 사업을 잘 이끌어 가는 거라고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제 짧은 경험에서 봤을 때 실패를 한다거나 또 포기하는 분들의 특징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세 가지 정도만 공유를 해보자면 그 첫 번째가 스폰서한테 너무 많이 의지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적절한 소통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팀워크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 네트워크 사업은 나로부터 시작하는, 그죠? 내 산하로, 그죠? 펼쳐지는 내가 주체가 돼야만 성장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그죠? 모든 거를 스폰서 스케줄에 맞춰서 굉장히 적극적인 것 같지만 좀 수동적인 분들, 나의 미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스폰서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시는 분들. 스폰서는 뭐예요? 내가 이 사업에 있어서 잘못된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생각, 행동, 언어 같은 그런 영역에서 나의 멘토로서 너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네트 사업에, 그죠? 나의 네트워크 사업의 주체는 누구예요? 나 자신이기 때문에 그런 너무 의존적인 분들은 좀 실패할 확률도 조금 많아 보이시고, 그리고 이제 포기하는 확률이 좀 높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렇게 스폰서한테 열심히 하면 나의 스폰서가 내 아래로 하나 달아주지 않을까? 달아주겠지? 이러고 기다리시잖아요. 늦어요. 나의 사업의 성장 속도도 굉장히 느려지지만 중요한 거는 내 산하로 누구를 달아준다라고 한들 내가 키워내지를 못하세요. 네, 스폰서를 그죠? 따라다니면서 그 역량에 맞게 내가 머리 숫자 채우기만 열심히 했기 때문에 내 실력을 키울 시간이 없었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저한테 이제 사업 문의를 하면서 아직 사업을 시작하기도 전에 달아줄 거냐? 안 달아줄 거냐? 어느 정도 달아줄 거냐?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생각보다 몇 분 계셨어요. 그 말은 뭐예요? 본인은 일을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하겠다라는 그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 일을 제대로 해 나가시다 보면 그런 복들은, 그죠? 그 복이라고 하죠. 그런 복들은 자연히 따라오는 거지. 나는 사업을 잘 몰라. 그런데 나는 1도 손해보고 싶진 않아. 그런데 수입은 가지고 싶어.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포기하는 두 번째는 한번 이렇게 딱 시도해보고 안 되면 이렇게 포기도 빠르지만 이 거절에 대한 상처가 깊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이 100번의 거절 속에서 제대로 된 결과가, 그것도 큰 결과가 나오는 거거든요. 또 이 거절이라는 그런 걸 통해서 이게 실력을 갖춰가는 과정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속성 있고 일관성 있는 그 반복하는 힘이, 그 반복하는 근력이 있으셔야 되세요. 그러니까 이 사업은 사람을 얼마나 반복해서 많이 만나는가에 따른 그런 확률에 따라 또 결과가 달라지는 게 네트워크 사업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툭 찔러보고, 야, 이건 안 되는 건가 봐. 이런 게 아니라 지속성과 반복성이 없는 분들은 사업의 성장도 없다고 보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뜬구름 잡는 분들. <laughs> 그죠? 뜬구름? 뜬구름. 표현이 좀 그렇지만, 내가 아는 거는 요만큼인데, 꿈과 목표가 지금의 현실에서 불가능할 정도로 높은 분들 계시죠. 그리고 다른 네트 사업을 해보고 오셨다고 하더라도 PM은 그 PM 사업만의 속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초보 사업자보다 당연히 빠를 수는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시간이 어느 정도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빨리빨리 빨리 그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나의 일에 대해서 뭐가 어디서 잘못됐는지, 그죠? 나 스스로를 수정하는 게 아니라 형제 파트너라든지 아니면 다른 잘 되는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서 상대적인 그 박탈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이제 자포자기를 하고 멈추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물론 빨리빨리 성장하고 수입의 크기를 키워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해보면서 느끼는 네트워크 사업은 단기적으로 돈을 번다기보다는 그냥 좀 장기적으로 꾸준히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복리가 돼서 돌아오는 그런 수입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급하게 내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짜내서 반짝하고 그리고 끝낼 건지 아니면 장기적으로 또 전문 직업인으로 내 수입의 가치를 올려갈 건지 그런 선택을 하시고 준비를 하시면 실패는 포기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가 적어도 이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문을 두드렸다면, 그죠? 실패나 포기 이런 것보다는 이왕이면, 그죠? 내가 성공으로 가는 길을 선택해 보세요. 될까 말까? 맞나 틀렸나? 이걸 고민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일관성 있게 반복하는 행동을 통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복리 수입의 결과를 이루어내시기를 저는 응원합니다.
이 길을 잘 만들어 가도록 또 실력을 갖추시고 강철 멘탈, 어떻게 보면 이 멘탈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강철 멘탈을 가지도록 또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또 스폰서와 시스템인 것 같고요. 그리고 행동도 언어도 그 외에 그죠, 중요한 멘탈, 저와 같이 훈련하면서 사업을 키워가실 분들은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PM의 이글스 효라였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